아, 예, 상님, 안녕하세요.
예, 전주 잘 도착했습니다.
아, 잘 도착하셨어요?
네네.
예, 지금 차 잘 나가시고요.
<laughs> 예, 뭐 차야 잘 나가죠.
아, 그래요?
예.
예, 연비는 조금이라도 좋아지셨을까?
<laughs> 지금 내가 12.2 있었는데 내려갈 때 올라올 때 12.
예, 예.
지금 현재 7.
아, 그러면 올라가는 게 그 정도 나왔으면 잘 나왔네, 사장님.
<laughs>
예, 더 잘 나오겠네, 앞으로는.
점차 좋아지겠습니다.
아, 그러겠죠, 사장님.
<laughs> 그러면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예. 시동 어때요, 사장님? 부드럽게 걸리죠?
그러죠. 뭐.
<laughs> 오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이제 1400km 타셨네. 아직 저 액정이 비닐도 안 뜨셨네. 안 뜯으셨네, 아직. 여기도 비닐도 그대로 있고.
기계, 아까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예.
기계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라 다를 거 있으면 바로바로 닫는다 우리는.
예. <laughs> 예, 그러니까요.
우회전이요?
예.
아까 와력이 4개 들어간다고 안 했나?
네 개, 아, 총 4개 들어간다고, 총.
총 지금 현재 3개 들어갔잖아요.
네. 4개 들어갔어요. 저기, 흡기에 2개, 큐비트 하나, 배기 하나, 우회전 하시고.
예.
총 4개, 스타트. 총 4개 들어갔어요, 사장님. 일반 차들은 3개 들어가는데, 모하비는 하나 더 들어갑니다. 사장님 발 떼버리시오. 발 떼버리시오. 신호 걸렸어.
오늘 최고 기온은 33도입니다.
예.
더위에 유의하세요.
속도가 천천히 떨어질 거예요. 그죠, 사장님? 계속 밀고 가죠? 예.
지금 여기는 쭉 내리막길이구만.
지금 살짝 내리막 이렇게 안 밀어져, 사장님.
예.
차 절대 못 밀어져요. 일단 오르막길 한번 해보시게. 테스트.
고속도로 가보면 이제 연비 찍어보면 나오니까 이제.
그럼요. 예. 이 엑셀 반응이 바로바로 이렇게 와야 돼, 사장님. 그래서 발 뛰셔야 돼. 여기는 살짝 오르막이야. 발 뛰셔야 돼. 신호 걸렸어. 아, 풀렸나? 신호가 걸리면 사장님 발은 항상 미리 떼셔. 예, 그러셔도 이렇게 속도는
마을버스가 신호등도 안 지키고 가네.
<laughs> 바쁜가 보죠? <laughs> 보니까 상당히 스타트가 훨씬 좋아졌는데요. 제가 모하비 알거든요, 이거. 이 차. 이 차가 스타트 좀 굼뜨거든. 예. 이 차가 또 kickdown 현상도 좀 심한 차고. 우회전 하시면 되고, 사장님. 항상 이렇게 발을 미리 떼셔야 돼요. 전동 팬이 120만원 정도 한다고요?
예. 우리 저 고향 사람입니다. 저.
근데 모하비는 팬 바꿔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예, 열을 그만큼 식혀주면 엔진이
예. 사장님 발 뛰셔. 예. 그니까요. 그래서 연비에도 차이가 많이 나요, 사장님?
차이 나죠.
아, 제가 싫어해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120만원 투자할 만하겠네요, 사장님, 그럼.
그러면요. 그럼 바로 해버리죠. 전주 BDM 사장도 스포츠카 하시던 분이잖아요.
네.
거기서 장착을 하는데.
고가 밑에 좌회전 하셔가지고 언덕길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이거 좌회전이요?
예.
유튜브 보는 거하고 똑같이 나오고 그 자리구만.
이 오르막이 RPM 2500, 2800 이상 써야지 올라가는 오르막 예상이 속도 60km 넘기면. 근데 RPM도 지금, 예, 안정적으로 쭉 하네요. 또 저 정도로 한번 타셔가지고 밟아다 보시고.
옛날에 백운동에 그 우리 일신중기라고 그 한 3년 동안 젊었을 때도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광주에 오래 동안 있어서.
예. 길도 잘 아시겠네요, 그럼.
<laughs> 많이는 몰라도.
아, 속도 110. 오르막인데 계속 연비는 더 좋아지네요. 네, 여기서 발 떼버리십시오. 예, 엑셀에서 발 떼시고요. 이게 저 영상에 나오는 길이 이 길이에요. 사장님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돼.
예, 예. 오른쪽으로?
예, 발 떼고 그냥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아까 말씀하신 탄력, 관성주행 한번 테스트 해보시죠. 네. 지금 여기 오르막인데도 속도가 떨어진 거 보면 사장님 거의 잡아주고 가요. 거의 툭툭툭툭 안 떨어집니다. 예. 이제야 이제 지금 70, 그렇죠. 브레이크 잡으셔야 돼요. 예. 밀어주는 힘이 이렇게 좋습니다.
좌회전.
예. 모하비가 워낙 큰 차예요, 사장님. 그죠? 무겁고, 크고 무겁고.
그러죠.
이 차가 연비 사장님 11km 찍고 오셨으면 진짜 잘 찍으신 거야.
지금 제가 보통 한 120km, 110km, 120km 왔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길을 잘못 들어서 시내를 통과해서 온 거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좀 더 떨어져 버렸구나, 연비가.
12.2km까지, 예, 연비는 전에 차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네. 저번 그 전 모델 모하비.
예.
예. 하기야 우리 이거 장착하시고 고속도로에서 16.4까지 찍으셨다는 분들 계시더라고.
와, 그럼 엄청난 거죠.
예, 100에서 110 달려가지고, 예, 예, 그렇게 찍으신 분 계세요.
아, 그럼 뭐 엄청난 겁니다, 그건. 와.
실제로 사진 찍어 문자도 보내주셨어.
제가 이제 가보면 알겠죠.
예. <laughs>
저는 광주를 항상 저 순창으로 이렇게 다니거든요. 직진이요, 좌회전.
아, 예, 직진. 아, 순창 쪽으로 다니세요?
예.
아, 어디 효자동 그쪽 사세요?
삼천동이요.
아, 그러면 그쪽이 낫겠네, 길이.
이제 교도소 그 근방이라.
예. 엑셀도 많이 안 밟으셔도 되잖아요, 상이 지금. 오르막이어도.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되고요.
여기도 발 떼셔버려야 돼. 내리막이야 지금부터. 근데 디젤차는 중요한 게 뭐냐면 터보차들은 터보 렉이 있기 때문에 내리막에서 속도가 안 붙습니다. 그대로 유지는 되지만. 네, 발 떼셔도 이게 속도가 더 오버 돼버릴 거예요. 네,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 스타트도 괜찮고, 리스타트. 사장님 좀 밟고 다니시는 스타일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러죠.
<laughs> 예.
지금 사장님 옆에 있으니까 천천히 다니는 거지 뭐.
<laughs> 우회전 하시고.
우리는 뭐.
그러니까 딱 스타일이 밟는 스타일이셔.
예. 전번에 이 차 나와가지고 저 사람 생일이라 완도 갔다 왔는데 고속도로 타면서 뭐 보통 뭐 150, 160 뭐 그냥 잘 되니 잘 나와 이 차.
아,
전에하고는 완전 틀려요.
아,
부드럽게 차가 원래 그냥 잘 나가요.
예. 저 신호에서 좌회전 하시면 되고요. 예. 비보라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예.
예. 아우, 참 밀어준다.
여기요?
예. 예, 지금 잘 나갑니다. 예. 한 번 더 가시죠. 끝까지 하셔야 돼. 예, 끝까지. 예.
저도 이 장비 오고 있습니다.
연비는, 예. 아, 이거 지금 여기 미니?
예.
예.
세대 갖고 오고 있습니다.
아, 세 대나 갖고 계세요?
예.
<laughs> 아. 미니는 하루에 얼마인가요?
60만 원이요.
어? 봉투랑 같네?
예, 똑같아요.
어, 그러네.
예. 저기 아주 힘들죠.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덥고.
그렇죠. 상이 여름에 진짜.
예, 저건 뭐 탑이 없어서.
예. 그러니까요. 에어컨도 안 나오지. 올 여름 어떻게 버티셨어요?
예. <laughs> 근데 그래도 그 몸에 익숙해지니까 그걸 다 해내가지요.
<laughs> 올 여름 정말 정말 더웠는데. 예. 예. 아, 예. 진짜 고생하셨겠다, 이러면.
예.
자, 그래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저기서, 끝에서. 예.
예, 조금만 더 가시면 돼요. 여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리고 차 한번 리프트 다시 한번 올려보세요, 사장님.
예.
배기 온도 체크 한번 해보게요.
예.
예, 온도가 정상적으로 잘 빼지는지, 배기가스 잘 빼지는지 안 빼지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좋네요. 정상적이네. 잘 빠지고 있네, 배기가스는.